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아주 특별한 예, 강의를 제가 예, 몸소 겪고 예, 지금까지 예, 체험하고 또한 뭡니까 이렇게 많은 상담을 하면서 실제 일어난 예, 얘기들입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인간 사회는 궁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만생 만물은 궁합에서 꽃을 피우고, 그죠? 또 우리가 자식을 잉태해서 또 키워서 대학을 졸업하고 또 등등 사회 일원으로 살다가 또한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면 뭡니까, 남녀 간에 잘 만나야만이 예, 또 백년해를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요즘은 참 많은 사람들이 이혼을 하죠. 왜 그럴까요? 사랑은 쉽게 했는데 예, 삶은 그렇게 눅눅하지가 않죠. 오랫동안 살려면 우리가 뭡니까, 쉽게 잘 아시는 극궁합, 속궁합, 그죠? 또 미래의 궁합, 또 그죠? 그리고 또 고부 간의 궁합이 또 있겠죠. 또 자식과 부모와 자식 간의 궁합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사회, 사회생활에서 돈을 벌어서 사회생활을 하려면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궁합이 또 사회 어, 또 개개 이런들 내 회사하고 내하고 궁합이 또 맞아야만이 정년퇴직까지 또 오래 할 수가 있겠죠. 여러 가지가 그 조합이 잘 맞았을 때 우리는 꽃을 피우고 참 오랫동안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죠? 그러나 그것이 또 잘 맞지가 않으면 또 부부간에 살다가도 딴 인생을 가야 되고요. 또 새로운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 그렇게 녹록하고 쉽지가 않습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한번 이혼을 하고 새로운 인생을 맞이할 때면은 열길 물속을 이렇게 파헤친 파도를 맞듯한 고통을 맛보아야 한답니다. 또한 사별은 오죽하겠습니까? 그것들이 잘 맞을 때 정말 우리가 인고부부가 될 수가 있고요. 또 노사간에 회사도 잘 되고 나도 잘 돼서 정말 오랫동안 생활할 수가 있고, 또 고부간에 아주 잘 만나서 웃음꽃이 피는 그런 가정이 또 가능하겠죠. 예, 그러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예, 돌아오는 궁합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기탄 없이 예, 몸소 체험한 예, 철학자의 이야기로 꾸며볼까 합니다. 자, 궁합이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예, 직 직궁이라 그러죠. 집이라는 겁니다. 직궁에 집이 서로 합한다는 거죠. 집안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부부, 부부, 부부도 최고가 부부겠죠. 부부가 만나서 자식을 놓는 거니까요. 그래서 집안에 합한다는 그런, 그런 겁니다. 합한다는 것은 아무래도 우리가 시대적으로는 가장 잘 아는 것이 궁합 그러면은 속궁합을 가장 많이 떠올리는 겁니다. 그 속궁합 다음에는 극궁합이 있죠. 극궁합은 성격이라든가, 그죠? 우리가 뭐 쉽게 설명하는 어떤 뭐 디테일한 어떤 말씨, 그죠? 어떤 뭐 위해주는 어떤 매너, 여러 가지 이런 거죠. 그 마음 씀씀이 이런 것들을 주로 극궁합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뭡니까? 띠궁합이 있는데 그렇게 뭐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 띠궁합은 조금 후에 상세하게 지띠부터 해서 열두 띠를 나누어서 잘 맞는 궁합과 잘 맞지 않는 궁합도 제가 일일이 나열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 띠가 이렇게 금방 지나가서 너무 작은 글씨로서 크게 자세하게 설명을 못하니까 예, 두고두고 이렇게 자꾸 들으시면은 예, 우리 아, 자식은 무슨 띠가 맞고 우리 며느리는 무슨 띠가 맞고 우리 사이는 무슨 띠가 맞다는 것을 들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 몇 분 넘기면서 이렇게 들어보시면 또 이 영상을 또 오랫동안 간직하셨다가 나중에 며느리 보고 사위 보고 그죠? 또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가늠했을 때, 특히 건강이 나빠졌을 때 오늘은 건강의 궁합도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천지인이라 그럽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사는 거죠. 자, 하늘에도 궁합이 있고 사람의 궁합이 있고 땅의 궁합이 있죠. 땅의 궁합도 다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자, 하늘은 바로 양전자라 그러죠. 빛과 에너지, 열을 주는 거죠. 이것이 없다면 지구는 끔끔해질 거고, 그죠? 또한 추워서 못 살겠죠. 또한 태양의 식물들은 태양을 보지 못해서 비타민이라든 그죠? 그 열기가 없어서 자라지도 못하고 이 감처럼 열매를 예, 익지도 못하겠죠. 이렇게 예, 열매를 익는 것은 뭡니까? 바로 태양을 봐서 얘들이 익을 수 있는 거죠. 그 푸르던 예, 푸르던 그 뭡니까? 감이 커서 이렇게 다시 예, 예, 이 색깔의 황금빛 색깔을 낼 수 있는까지는 여러 가지 빛이 필요한 거죠. 또 빛 다음에는 뭡니까? 바로 물이 필요한 거죠. 지수화풍이라 그럽니다. 땅과 물과 바람과 그지 이 열이 공, 공, 골고루 이렇게 궁합이 잘 맞을 때 이 감도 이렇게 잘 익는 거죠. 사과도 잘 익고 배도 잘 익고 이렇게는 뭡니까? 하늘의 이 양전자와 땅의 음전자가 잘 맞을 때 사람은 또 건강도 해진다. 그래서 요즘은 맨발 걷기 어싱이 그 우리가 열풍이지 않습니까? 지금까지는 하늘을 봐왔는데 누구나 하늘은 보기 싫어서 보게 되죠. 실내 근무, 근무하는 사람 아니면 하루에 땅은 늘 참 하늘은 볼 수가 있는데 땅을 볼 수 있는 기회들이 잘 없다는 겁니다. 옛날에 우리가 짚신을 신고 뭐 이러다 볼 때는 집, 집 사이로 이렇게 땅과 이렇게 연결이 될 수가 있죠. 또한 우리가 맨발이나 맨손으로 많이 활동을 하고 주변이 또 흙이 많이 있어서 흙과 가까이 할 기회가 많았는데 지금은 다들 포장이 돼서 이 흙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죠. 그래서 태양의 양전자만 플러스만 받는데 마이너스 연결이 안 되니까 뭡니까? 우리가 차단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질병이 많아졌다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것이 바로 성인병이라는 거죠. 잘 먹고 잘 살아서 오는 병들이죠. 또 사람에서는 뭡니까? 바로 그죠? 부부간의 궁합, 그죠? 우정의 궁합, 속궁합, 겉궁합, 그죠? 여러 가지 궁합이 이 사람 사이에 하늘과 땅이 있어야만이 사람의 궁합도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천인지라 그러죠. 천인지라는 건 뭡니까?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사는 거죠. 하늘의 기후가, 기후가 잘 맞고 태양이 잘 맞고 땅의 지기가 잘 맞았을 때 사람은 건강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은 바로 양 플러스 전자고요. 땅은 바로 음의 전자, 플러스 마이너스가 만났어야만이 이렇게 전기를 켤 수가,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있고요. 이 감도 이렇게 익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꼭 뭡니까? 하늘은 매일 보지만 땅을 볼 수 없는 분은 땅을 본다는 건 뭡니까? 자, 우리 인체는 이 어복은 사람이 태어나고 어복이 만들어졌죠. 그러면 애초에 그 맨살 맨 땅에 그대로 내 몸을 맡겼을 때 우리 지구는 플러스 전자와 마이너스 전자가 만나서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시인들은 명은 짧았을지 모르지만 그렇게 병이 없이 지금도 살고 있고, 지금도 저기 무인지역인 저런 데는 밀림 지역에는 예, 약국도 하나 없이 병원도 없이 저렇게 잘 살, 건강하게 산다는 것은 하늘의 양전자와 땅의 음전자를 잘 만나서 이런 궁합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 최고의 궁합을 잘 매일 맞닥뜨리시니까 바로 건강을 병원 없이 약국 없이도 살 수 있는 궁합이라는 거죠. 그래서 천지인이다 이렇게 있는 천인지지만 사실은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사는 거니까 그대로 옛날식으로 따라서 하면은 병은 치유되리라 봅니다. 예, 그래서 자, 이 모든 식물에도 궁합이 있고요. 하늘과 땅에도 궁합이 있고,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의 궁합도 있는 겁니다. 거기서 일어나는 것이 뭡니까? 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그죠? 어, 우리 행운의 색깔은 청색이라 보고요. 행운의 복권 번호는 삼자 팔자를 쓰시고요. 행운의 방향은 동, 동쪽입니다. 자, 대장군은 바로 북쪽에서 일어나고요. 상문, 상문살이라 그러죠. 초상에는 상문살은 우리가 남쪽에서 일어납니다. 그죠? 남쪽에서 상문이 일어났을 때는 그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고, 우리가 또 양밥도 하고 여러 가지, 그죠? 막걸리도 뿌리고 이래 하지 않습니까? 또 대장군은 북쪽에 있으니까 북쪽으로 가시는 거는 좀 위험하죠. 우리가 이사를 하고 이럴 때는 좀 대, 대비를 하고 가시는 게 좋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행운의 색깔은 청색이요. 행운의 숫자는 삼자 팔자로 쓰시고, 행운의 방향은 동쪽인데, 예, 대장군의 방향은 북쪽이고 상문살은 바로 남쪽이다, 이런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하면 이제는 사람살이에 우리가 열두 띠가 이렇게 싫든 좋든 존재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그런 띠를 가진 사람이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는 그런 띠가 이 사주에 같이 있으면은 좋은 거고요. 또 그런 사주에 그런 글씨가 나쁜 것이 같이 있으면은 좀 나쁘고, 또 상대를 만났을 때는 이런 띠와 이런 띠가 만나면은 좀 나쁘고 좋은 거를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상생이 있고 상극이 있습니다. 이걸 상생상극이라 그러는데요. 자, 어, 목성이라고 그러죠. 나무는 태양을 봐야 되고, 태양이 뭡니까? 불이 다 타면 흙이 남죠. 예, 흙이 그 다 남아서 이 고체가 되죠. 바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또 그 다음에 그 바위 밑에서 또 물이 나와서, 또 물이 나와서 그 물을 나무가 먹고 자라죠. 이렇게 해서 이 우주가 매일 이렇게 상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상극은 뭡니까? 나무를 베 때는 쇠나 토, 톱으로 베야 되겠죠. 이것을 금극목이라 그러고요. 또 우리가 불을 끄는 거는 뭡니까? 바로 물이죠. 그죠? 그래서 소방차가 물을 싣고 오는 겁니다. 이것을 수극하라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댐을 막는 거는 세멘트나 흙을 막죠. 그것을 토극소라 그러죠. 흙이 없고 세멘트가 없으면은 이 댐을 만들 수가 없죠. 그죠? 바로 그런 겁니다. 또 쇠를 녹이는 건 포항 포스코에 고로에 쇠가 고철이 들어가면은 예, 큰 용광로에 불을 만나죠. 아주 뜨거운 불을 만나서 액체가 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화극금이라 그럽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상생이 있고 상극이 있습니다. 무엇 이 과일 하나도 뭡니까? 이 밑에 나무는 물도 먹어야 되지만 태양을 봐야만이 과일을 하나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은 포도든 그죠? 체리든 배든 사과든 다 똑같은 이죠. 예, 뿌리는 물을 먹어야 되고 태양을 봐야만이 이, 이 감은 물을 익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태양을 못 보더라도 뜨거운 열기, 뜨거운 전, 전기 이거라도 봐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하나의 과일이 만들어지는 것은 이것은 우주의 원리다. 이것은 변함없다는 거죠. 근데 사람의 어떤 사주 명리학에서 맞고 안 맞는 띠도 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것을 또 지금부터 열두 띠를 제가 예, 말씀 올리겠습니다. 봐, 첫, 첫 번째 쥐띠가 되겠죠. 쥐띠는 뭡니까? 바로 저 가장 잘 맞는 거는 원숭이띠가 되죠. 용띠가 됩니다. 그죠? 자, 그죠? 그러면은 뭡니까? 그 다음에 소띠가 됩니다. 쥐띠하고 잘, 가장 잘 맞는 것은 예, 원숭이띠, 용띠, 소띠고요. 또 그 다음에 빨간 것이는 잘 맞지 않는 겁니다. 그죠? 바로 양띠가 되죠. 그 다음에 토끼띠가 되고, 예, 말띠가 되고, 닭띠가 됩니다. 양하고 이 쥐는 뭡니까? 쥐의, 그죠? 어, 배설물이 양털에 맞으면은 뭐 양털이 다 빠진다, 뭐 이런 설이 있고요. 그죠? 또한 뭐 반대의 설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양하고 쥐는 우리가 뭐 원진살이다. 서로 꼴보기 싫어진다 이런 거죠. 그래서 가장 안 좋은 거는 쥐띠하고 양띠다. 또 양띠 입장에서는 쥐띠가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소띠가 됩니다. 소띠에서는 뱀띠, 닭띠, 그죠? 뭡니까? 쥐띠가 가장 잘 맞겠죠. 가장 잘 안 맞는 띠는 이제 뭐, 지, 우리 소하고는 바로 말이, 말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양띠, 개띠 같은 소띠가 되는데, 자, 소는 엄청나게 밭을 일궈야 되고 일을 해야 되는데는 말은 달릴 때 아니면 하는 짓거리가 없죠. 사람 태워 다닐 때 아니면 가만히 풀만 먹죠. 그래서 꼴보기 싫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추고 원진이라 그러는데, 바로 소하고 예, 말은 서로 꼴보기 싫다. 이것을 우리가 원진살이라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범띠가 되겠죠. 범띠는 가장 잘 맞는 거는 개띠, 말띠, 돼지띠가 됩니다. 저 하늘에서, 저 산에서 범이 늘어와서 사람들이 나오는 거죠. 사람이 나오면 닭이 울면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호랑이가 겁을 내서 산으로 다시 도망간다 해서 닭 소리가 나면은 사람이 나오니까 호랑이가 가장 싫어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꼴보기 싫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어, 인유원진이라 그러는데 호랑이하고 닭, 닭띠가 가장 안 좋고 원숭이띠, 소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또 기왕이면 좀 재밌게 설명하려고 애는 쓰는데 이, 이 사주 철학이 원래 좀 답답하고 조금 골치 아프고 그래요. 그래서 기왕이면 좀 재밌게 하려고 하니까 재밌게 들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토끼띠가 되겠죠. 토끼띠인데 가장 잘 맞는 거는 돼지띠, 양띠, 개띠가 되죠. 자, 가장 안 맞는 거는 뭡니까? 원숭이띠, 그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쥐띠가 되겠죠. 그 다음 닭띠가 되는데, 자, 토끼 눈도 빨갛고, 그죠? 원숭이 궁뎅이도 빨갛다 해서 서로 꼴보기 싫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원진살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토끼띠하고 원숭이띠를 가장 안 좋게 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용띠가 되겠습니다. 용띠는 어, 가장 잘 맞는 것이 바로 어, 원숭이띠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닭띠가 되고 쥐띠가 되고 이 세 띠가 가장 잘 맞습니다. 자, 용하고 가장 꼴보기 싫은 거는 돼지띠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원진살이라고 하는데요. 용의 코하고 돼지 코가 닮았다 해서 싫어한답니다. 그 다음에 싫은 게 이제 개띠고요. 어, 소띠고 같은 용띠도 좀 싫어한답니다. 그래서 가장 안 맞는 것은 바로 용띠와 돼지띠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뱀띠가 되겠죠. 뱀띠하고 가장 잘 맞는 띠는 소띠, 닭띠, 원숭이띠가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안 맞는 것은 개띠입니다. 예, 뱀이, 어, 개가 짖으면은 뱀 심장이 오그라든답니다. 그래서 개하고 뱀은 우리가 동물의 왕국을 보면은 개가 뱀을 보면 엄청나게 짖죠. 그래서 꼴보기 싫다고 서로 싫어한다랍니다. 그 다음에 돼지띠, 범띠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은 개띠하고 뱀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말띠가 되겠죠. 말띠는 이제 범띠, 개띠, 양띠를 가장 좋아하고요. 그래서 반대로 아까 소하고 말은 싫다 했죠. 말도 소는 꼴보기 싫은 거예요. 한쪽이 꼴보기 싫으면 나도 꼴보기 싫겠죠. 그래서 소하고 말은 서로 싫어한다. 그죠? 쥐띠, 그 다음에는 그죠? 어, 같은 말띠도 싫어하는데, 예, 그 말띠도 마찬가지죠. 말은 뭐 내가 할 짓은 왜 안 했노? 니는 새가 빠져도, 그죠? 나는 달릴 땐 잘 달리잖아. 그죠? 이렇게 하면서 소를 꼴보기 싫어한다는 겁니다. 자, 양띠는요, 가장 잘 맞는 거는 돼지띠, 그죠? 토끼띠, 말띠가 됩니다. 어, 가장 잘 안 맞는 건 쥐띠, 개띠, 어, 소띠, 양띠라고 했죠. 서로 이제 이게 이제 배설물이 묻으면은 뭐 이렇게 양의 털이 빠진다, 이렇게 해서 서로 꼴보기 싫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자미원진이라 그러는데 양띠하고 쥐띠를 가장 싫어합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원숭이띠가 됩니다. 원숭이띠는, 예, 가장 잘 맞는 띠는 이렇게 되겠죠. 쥐띠, 용띠, 예, 뱀띠가 됩니다. 예, 그러면 가장 안 맞는 거는 토끼띠가 되겠죠. 원숭이 궁대도 빨갛고 토끼 눈도 빨갛다 해서 서로 싫어하고요. 그 다음에 호랑이띠를 싫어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원진이라 묘, 어, 묘신 원진이다, 신유 원진이다, 어, 신묘, 저, 묘가 되겠죠. 신묘 원진이다. 그래서 원숭이띠하고 토끼띠를 서로 꼴보기 싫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닭띠입니다. 그 다음에 닭띠는 그죠? 가장 좋은 게는 뱀띠, 소띠, 용띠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닭하고는 반대로 범띠겠죠. 그죠? 아까 설명을 했죠. 그 다음 토끼띠, 쥐띠가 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개띠가 되겠죠. 개띠는 범띠, 어, 토끼띠, 말띠가 되겠죠. 가장 안 맞는 거는 이제 뱀띠, 소띠, 양띠가 됩니다. 자, 돼지띠죠. 돼지띠는 양띠, 토끼띠, 범띠가 되고요. 가장 <coughs> 안 맞는 거는 용띠가 되고요. 뱀띠가 되고 같은 돼지띠도 싫어합니다. 아, 돼지코와 다, 용코가 닮았다 해서 싫어한다 했죠. 바로 이제 개하고 또 이 뱀은 어, 우리가 개가 짖으면 뱀 심장이 오래된다 해서 저를 싫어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올렸죠. 그래서 이것을 원진살이다, 이렇게 가장 안 맞는 거는 그 중에서는 원진살이라 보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잘 맞는 것보다는 안 맞는 것을 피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반대로 여기서 더 첨언 한다면, 자, 봄에 태어난 사람들은 남녀를 불구하고요, 가을에 태어난 사람이 좋습니다. 가을에 태어난 사람은 봄에 태어난 사람이 좋겠죠. 또 반대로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겨울에 태어난 사람 만나야 됩니다. 또 겨울에 태어난 사람이 여름, 여름에 태어난 사람 만나야 되죠. 우리가 여름에 더우면은 생맥주나 아이스커피 이런 시원한 그죠, 냉수 그죠, 뭐 냉채 그 수박 이런 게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예, 그러나 한겨울에 그런 거 생각나지 않죠. 한겨울에는 따뜻한 군고구마라든가 그죠, 따뜻한 구들목이라든가 찜질방이라든가 또 이런 게 생각나는 게 사람이 어, 그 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나하고 반대 성향, 성격도 그렇습니다. 내하고 처음에는 맞지 않아도 반대로 사람을 만나야만이 백년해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정말 조용한 성격인데 연애할 때는 상대가 조용하면 서로 코드가 맞아요. 그럼 만약에 둘 다 하루 종일 조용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절간이 되고 암자가 되겠죠. 그죠? 그럼 무슨 재미로 살겠습니까? 사람은 대리만족도 있고요. 좀 내가 못하는 것을 상대는 나는 이런 말을 못하지만 저 사람은 이런 말을 해주고, 그죠? 나는 이 감을 좋아하지만 다른 사람은 배를 좋아해야 이 골고루 맛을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나는 짜장면을 좋아하면 저 사람은 곰탕을 좋아해야 서로 간의 맛을 볼 수가 있고요. 그죠? 사람은 그래서 어, 상생상극이 있는 겁니다. 좋은 것도 있어야지만은 반대를 만나야만이 상극도 있어야만이 반대로 우리가 저런 어, 삼겹살집이나 특히 저 뭡니까 어, 삶아서는 수육집에, 그죠? 보삼 이런 데 가면은 돼지고기를 먹을 때는 새우젓을 주지 않습니까? 이게 왜 상극이라는 거죠. 소화효소 때문에 얹히지 말라고, 그죠? 어, 소화가 잘 되라고 거기 꼭 이렇게 뭡니까 그것을 새우젓을 같이 내주는 거죠. 그래서 보삼 먹을 때, 그죠? 이런 거 족발 먹을 때 이 어, 뭡니까 새우젓을 같이 먹으면은 소화가 잘 되고 잘 얹히지 않는다는 것을, 그것을 바로 상극의 음식의 궁합이라는 겁니다. 그죠? 땅에도 뭐가 무엇이 잘, 잘 심으면은 무엇이 또 잘 되고요. 또 벌레가 잘 안 달라들고 이런 게 농민들이 그런 걸 잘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음식의 궁합, 식물의 궁합이 있다는 거죠. 또 뭐하고 뭐 같이 같이 키우면은 둘 다 잘 안 되, 안 되고요. 벌레가 많이 달라들고요. 또한 음식에도 있지 않습니까? 상극의 궁합이 있지 않습니까? 뭘 잘못 넣으면은 예, 그것을 못 먹어 타, 탈이 나고요. 이런 게 바로 음식의 궁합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태어나서 천지인이라 하늘의 궁합, 땅의 궁합, 사람의 궁합이 잘 맞았을 때 그 나라는 발전하고요. 또 개인적으로도 백년해를 할 수가 있고 또 몸도 건강하게, 야, 아까 전에 설명했지만 땅과 그죠, 하늘의 기운을 받았으면 땅의 기운도 받아야 되는데 지금은 전부 다 포장이 됐죠. 아스팔트나 세멘트로. 그래서 우리가 땅 지기를 발려 이것을 음전자라 그럽니다. 양전자는 매일 이렇게 태양과 빛을 받는데 음전자를 못, 못 받아서 이렇게 차단이 되는 거죠. 차단이 되면 이 감처럼 익을 수가 없고요. 그냥 푸른 감에서 그냥 머물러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사람의 건강도 거기서 망가져서 더 이상한 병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몸속에서 어 계속 어 우리가 탁기라 그러고요. 어 도인들은 탁기라 그러는데 이 어떤 의학적으로는 그것을 활성산소라 그런답니다. 활성산소가 머물, 아, 몸속에서 머물다가 예, 뭐 나쁜 세포도 공격을 하지만 이게 빠가 빠져나가지 못한 배설이 못, 못 빠져나가면은 바로 좋은 우리가 전자를, 그죠? 좋은 효소, 그죠? 이런 것을 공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빠져나가야 되는데 우리 건물을 지을 때도 피뢰침이 있어서 이 전자를 밑으로 땅속으로 빼게 이렇게 만들어놨죠. 피뢰침을 빌딩마다 보면 다 있죠. 이 인체도 빠져나가야 되는데 지금은 빠져나갈 그런 기회가 없고 태어나자마자 꽃과 좋은 옷과 좋은 신발부터 사입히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아파트에 키우고 세면바닥에 키우니까 애들부터도 지금 소아, 아토피 이런 것들은 뭡니까? 감기, 그죠? 이런 것들은 전부 면역이 떨어지는 것은 땅을 밟을 기회가 우리에게는 통제가 돼서 천지인 중에서 천인은인데 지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천지인이 세 개가 골고루 잘 맞을 때 사람은 발전도 하고 예, 또한 뭡니까? 건강도 찾을 수가 있고요.
또한 우리가 백년해로도 할 수 있고, 또 농사를 지어서도 천지인이 잘 맞았을 때 그 농사도 잘 될 수가 있고요. 그죠? 또 우리가 백년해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백년해로 할 때 건강하게 삶을 같이 살아야 되겠죠. 그것은 바로 하늘의 양전자 기운과 땅의 음전자의 기운을 같이 꼭 받기를 바라면서요. 이것을 바로 하늘과 땅의 궁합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첨음되니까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사는 궁합이, 이것을 천지인이라 그럽니다. 이 천지인이 잘 맞을 때 가정마다 행복하고 건강해져서 돈도 잘 벌 수가 있고요. 그죠? 또 씩씩하게 또 오랫동안 예, 멋진 생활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팔봉쌤이 그 나름 예, 삼십 년 이상 경험하고 또 체험하고 실제, 그죠? 실제 상담한 어떤 그런 궁합의 이야기들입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다행스럽다 생각을 올릴 수가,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듣지 못한 그런 이야기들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오늘 정말 허심탄회하게 조금 더 꾸밈 없이, 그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 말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가 꼭 이 감처럼 알찬 그런 내용으로 귀에 와닿았으면 좋겠고요. 좀 부족함이 있으면은 댓글로 주시고요. 혹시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셔서 팔봉쌤의 또 다른 네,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예, 청룡이, 그죠, 해죠. 바로 뭐 가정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예, 돈 많이 벌어서, 그죠, 부유한 그런 가정들 되시고, 외로운 사람은 좋은 님을 만나고요. 또 아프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건강을 찾는데 도움돼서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고맙습니다.